저 냄비 안 우그러져? <laughs> 갯바위에서는 보통 이렇게 생긴 토치로 많이 사용을 해요. 버너 들고 다니면 짐이 너무 많으니까 세상 간편합니다. 저거랑 부탄가스만 들고 다니면 되니까. 아, 승진이 회 뜨는 거 못 믿겠는데. 네, 오전에 제가 잡은 36자가 살해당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민물이 닿지 않고 바닷물로만 손질을 하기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대가리를 딱!
예? 그냥 쥐가 먹겠네. 저 칼로 해. 내 거 얼마 안 써서 날카로워.
야, 여기서 해라. 가방 위에.
독살 다 닫아놨지.
대충 날려. 뼈 씹히면 뱉으면 되지.
야,
불쉬어, 불쉬어.
야,
오. 진짜. <laughs>
동선아, 오라. 야, 동선아. 네.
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.
이야, 어제 거북이 반?
이야.
나 어제 거북이 올라옵니다.
섬섬에서
나 반.
거북이, 야, 완전 커라.
예, 완전 큰 거.
그 젓가락 거기 시켜.
여기 있다.
단무지. 근데 어쩜.
<laughs> 이거 라면 스프 넣어서 먹는 건 처음이다. <laughs>
저 하나.
김치를 척. 갯바위표 김초밥. 아.
뭐야, 나는.